자, 이 뉴스는 유승민이 싫어합니다. 후보 단일화설이라는 게 있어요. 국민의힘 경선. 그러니까 지금 유승민은 이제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이십 퍼센트까지 국민의힘 후보 적합대. 물론 국민의힘 지지층 여론 아닙니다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짝짓기 할 거다.
짝짓기래요?
어. 수준 하거네, 씨. 문학적 표현이 세. 어. 윤석열과 원희룡, 홍준표와 유승민이 서로 단일화를 하지 않겠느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시기도 너무 늦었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여론조사가 시작되잖아요. 여론조사가 시작되면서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투표, 투표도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윤석열하고 원희룡하고 짝짓기 하고 홍준표하고 유승민하고 짝짓기 하면 또 모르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왜냐면 단일화를 하려면 뭔가 어떤 서로 간의 절출 과정이 있고 뭐 선대위 구성에 대한 논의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지금 누가 퍼뜨리고 있을까? 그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윤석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윤석열과 원희룡 아닐까요?
이유는 이유는. 어, 어, 어.
<laughs> 일단 홍준표랑 유승민은 절대 두 사람이 겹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동안 해왔던 행보나 이런 걸 봤을 때 원희룡이 계속 자신의 존재감을 뽐내면서 화도 내고 이런 액션을 취하는 게 어떻게든 다음 정권에서 뭔가 다른 거를 해보기 위해서, 대선은 아니어도 뭔가 그 중요 직책을 맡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것 같고, 그러면 원희룡을 품었을 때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윤석열이기 때문에 <laughs> 윤석열이 퍼뜨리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작에 가장 능한 사람이 윤석열이라면서. <laughs>
공작이라기에는.
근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이게 괜찮은 놈 뽑는 선거가 아니에요. 모자라도 상관없다. 지지율 높은 놈 뽑자는 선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원들도 윤석열이 될 것 같아서 마음이 가다가 오늘 또 나온 여론조사들 쭉 여러 개 보면은 홍준표가 될 것도 같은데 마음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윤석열은 본선에 가면 무조건 이재명 후보한테 진다더라. 그러니까 요즘에 나오는 여론조사가 홍준표가 확실히 윤석열보다 경쟁력이 더 본선 가면 좋은 건 사실이야.
음, 음.
우리 입장에서는 오히려 홍준표가 더 어려울 수도 있죠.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그 지지층들이 상당 부분 마음이 좀 동요하는 시기인 거죠. 그러니까 동요하는 시기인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사실상 네 명이 출마를 했지만 남아있지만 둘 중에 하나 택해. 뭐 이런 구조로 지금 가는 거고, 나머지 이제 뭐 지지율이 많이 안 나오는 후보 입장에서는 지지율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을 하거든요. 득표율도. 내가 후보가 되진 않더라도 예를 들면 추미애 후보가 십 퍼센트를 얻느냐 못 얻느냐. 추미애 후보가 나섰는데 득표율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랑 십 퍼센트 넘는 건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대통령 후보가 되지 못하더라도 내가 갖는 지분이라는 게 생겨요. 당원들 내에서. 이 과정들을 거치기 때문에 단일화 이야기는 뭐 함부로 할 수 있는 부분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승민 씨가 버럭 화를 내는 거 보면 그럴 것 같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 악의적 마타도어는 심각한 범죄 행위다. 철처를 반드시 찾아내 엄벌할 것이다. 이렇게. 뉘앙스는 그런 것 같아요. 윤석열 후보 장난치지 마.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하나의 인물을 좀 짧게 짚고 넘어갈게요. 하태경입니다. 하태경. 저 찌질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하태경이 윤석열 캠프로 들어갔잖아요. 홍준표 후보는 하태경이 들어와도 나는 받겠다고 했었고, 하태경이 잘리고 나니까 너무 시, 시원하다고 했었고, 그 홍준표 후보의 입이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하태경이 윤석열 옆에 서서 윤석열 후보 지지한다는 거 보면서 참 뭐 홍준표 표현대로 하면 윤석열이 주사파를 받아들인 상황이 됐죠 지금. 유머 감각도 더럽게 없어요.
윤석열이 주사파를 받아들였네요.
네.
놀랍습니다.
근데 하태경이 광주에서 달걀 세례도 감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제발 좀 달걀 좀 던져주세요라는 이야기의 다름이 아닌데, 근데 사실 달걀을 맞을 거를 감수하고서라도 광주를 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렇게 왕이 되기를 원했으면 국민들 앞에서 석고대죄를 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자신이 잘못한 국민들에게 개사과를 한 거에 대해서.
절대 그렇게는 못하죠. 그렇다 보니까 아, 달걀 맞으러 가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증폭되고 있는 건 저는 확신하거든요.
음.
그래서 절대 달걀을 맞게 하면 안 된다는 전 국민적인 <laughs> 지금 자각이.
아니 근데 지금 윤석열이 광주에 가면요, 많은 사람들이 달걀 언제 만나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음.
김 다 빠져버렸어요.
아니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언론들의 지형 때문에 그런 건데, 윤석열이 가겠다는 날짜는 이게 화요일이거든요.
음.
월요일부터 여론조사나 당원투표가 시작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달걀 맞는 그림을 만들려면 월요일 날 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아니라는 뉘앙스를 보이기 위해서 화요일 날 가겠다 이런 느낌이 분명히 있죠.
화요일.
근데 작동은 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김은 다 뺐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지금 그 노태우 이분 뭐 국가장 뭐 이런 거를 하는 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소위 말하면 경상도의 심리랄까 지역 감정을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윤석열이 문재인 정부에 맞서가지고 지금 저렇게 계란 맞는 모습을 만들면 열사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머릿속에 계란 맞으러 가네라는 소리를 알면서도 막상 막 처참한 모습을 보면 표가 더 갈 수밖에 없어서.
제가 봤을 땐 광주 대학생들이 잠자리채 들고 <laughs> 근처, 근처에서
<laughs> 계란 막아.
계란을 필사적으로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우리 하태하태 하태경이는 광주에서 달걀 세례도 감수해야 된다라고 미리 전략을. 아, 나 진짜
이야기를 했네요. 달걀 맞아야 된다 이 말이죠.
좀 모자라요 보면. 진짜 희한한, 그러니까 입도 싸고 관종인데다가 나 돌아버리겠네.
지가 달걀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윤석열 캠프가 개판이라고 그러더만. 저도 몇 군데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거든요.
네. 음.
보도 나온 거에는 뭐 파리떼가 꼬이고 있고 완전 짬뽕이 됐고, 실제로는 지금 만약에 국민의힘 후보가 되면은 이거 완전히 싹 바꿔야 된다. 완전 개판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요. 이재명 캠프는요, 가치로 모였습니다. 가치로.
음.
국민의, 그러니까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 보고 모이, 모였다기보다는 가치로 모였다고. 이재명의 저런 정치 내가 동조한다고 생각을 하고. 캠프라는 게 별거 없어요. 그 국회의원이 그거 상주하는 것도 아니에요. 일단 지지선언 해주고 핵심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은 자기 보좌관 보내서 캠프 꾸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캠프를 꾸릴 때는 후보의 식구들이 제일 많고, 캠프에 들어오면 이제 각종 그 직책을 남발하잖아요. 무슨 무슨 본부장 막 이렇게 계란 세례 본부장 뭐 하태경 이렇게
그러니까 임명장도 막 뿌린 거 아닙니까?
어 초등학생한테까지 막 임명장 뿌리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캠프가 운영되면 안 된다. 오죽했으면 그때 김종인 씨가 했던 말이죠. 윤석열 캠프에 똥파리들이 파리떼가 들끓고 있다.
네.
그 이야기를 홍준표가 그대로 받았었고요.
그러니까 이재명 캠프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어중이 떠중이들 와가지고 그렇게 와 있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캠프에 그렇게 배낭 하나 메고 와가지고 하루 종일 캠프에서 뭐 한답시고 상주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는데 그런 지저분한 모습은 없었거든요. 근데 윤석열 캠프가 여러분이 광화문에 한번 집회 나가셨던 분들은 다 아실 만한 건물입니다. 지금 이마 빌딩 한번 사진 보여주세요.
이마 빌딩.
이게 이마 빌딩이라고 광화문에 있는 건데 이게 저 건물에 옆면에는 아주경제 간판이 붙어 있거든요.
음. 니마, 니마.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광화문에서 딱 보면은 아주경제 건물 그, 그 건물이 바로 지금 윤석열 캠프가 있는 건물이에요.
음, 음.
근데 이게 이 말하는 말이 말한테 이로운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터가 원래 정도전의 집터였는데
와.
아,
그래서 이제 각 도사님들이 이리 들어가라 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왜냐하면 정도전이 집터를 고를 때 이곳을 보고 백 명의 아들과 천 명의 손자를 볼 수 있는 명당이다. 이렇게 지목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왜 대선을 나왔어?
그래서 제 말을 들어봐.
<laughs>
이방원 즉위 이후에는 왕실 전용 마구간 터로 썼던 이제 명당으로 불리우는 곳인데 여기에 이제 윤석열이 유월에 처음 들어갈 때는 자기 사비로 보증금 일억 오천에 월 임대료 천오백만 원짜리를 먼저 계약을 한 거예요. 첫 사무실은 이제 팔십 명 정도 들어가는 곳이었으니까 지금은 몇 개 층을 더 쓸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때보다는. 근데 여기가 여의도보다 최소 임대료나 보증금이 두세 배는 비싸다는 거예요. 굳이 여의도가 아니라 광화문으로 갔느냐. 근데 이 빌딩을 거쳐간 대선 후보로는 <laughs> 성공한 사람도 없어요. 이회창. <laughs> 떨어진 사람이죠. 근데 이회창이 들어갔는데 누가 이 빌딩에 들어가라고 찍어진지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마 빌딩이 말에게 이로운 뜻인데 어, 우리 윤석열 후보가 그래서 혹시 말띠인가 찾아봤더니 윤석열은 쥐띠입니다. 그럼 말띠는 누구냐? 홍준표가 말띠예요. 저는 여기서 결정이 났다고 봅니다. <laughs>
말을 이롭게 한다. 이런, 이런 한자거든요.
네.
그 저 마자에도 왕자가 들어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laughs> 자, 야,
그 말하고 마차님 무슨 상관입니까?
그 조국 장관의 압색할 때도 택일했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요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야, 좋은 취재 감사해요. 아무튼 그 캠프 자체가 지금 완전 개판 오 분 전이라고. 그러면 좋은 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생각해봐봐. 뭐 이번에 김진태가 뭐, 뭐 하나 맡았지.
음.
사실 극우에 가까운 놈들한테 뭔가를 맡아요. 김진태가 뭔가를 맡았다는 것은 김진태가 오일팔 관련해가지고 뭐 저기 저기 오일팔 폭도 뭐 이런 걸 할 때 김진태가 그거 행사 만들어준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일관성은 있어요. 광주를 지금 저렇게 모욕하는 측면이. 근데 이제 막 정치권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잊혀진 지 오래된 사람들까지 다 모여들고 있다는 거야. 이게 쉽게 표현하면 비리의 시작이에요. 윤석열이 될 것 같으니까 모여들어가지고 거기 한 자리씩 누구나 얼굴 도장 찍으려고 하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면서 내 집은 어쩌고저쩌고 가장 뭘 맡으려고 하냐면요. 알려진 정치인들은 그 선거 본부에서 이제 경선 되기 전에 먼저 숟가락을 얹어놔야 자기 농공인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좀 본부장 같은 걸 맡으려고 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오중이 또중이들은 자기 지역 선대본부장을 맡으려고 해. 예를 들면 무슨 무슨 지역, 무슨 무슨 군, 무슨 무슨 시 이런데 그런 놈들이 떼거리로 몰려 있어가지고 문제는 뭐냐면요. 어떤 선거 캠프나 될 사람은 되는 사람이 꼬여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결단력이 있게 쳐내야 됩니다. 당신은 예를 들면 본인이 직접 말하지 않더라도 여기는 좀 참모선에서 뭐 우리 캠프하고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쳐내면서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윤석열이 또 생각보다 엄청 우유부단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천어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그냥 돗대기 시장 같이 바글바글하다는 거죠. 거기서 실질적인 실세는 이 김건희고. 이러니 좋은 선거의 메시지가 나오겠냐고요. 밤에 들어가기 전에 개나 좋아 같은 사과를 해버리고 막 이런 부분인데 아무도 터치를 못해. 후보 부인이라. 윤석열이 이제 사내 코스프레 한 거 아니에요. 토론회에서. 우리 부인은 뭐 어쩌고 하지만 내가 책임입니다 하잖아. 그 미친놈이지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윤석열 캠프가 이렇게 엉망이고 말이 안 되는 거는 이게 이 캠프의 본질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자체가 윤석열 캠프로 움직이는 힘인데 윤석열 자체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우유부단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일을 다 해버리고 일 저지르면 그걸 캠프에서 수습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누구도 통제가 안 되는데 캠프가 운영이 될 수가 없는 것 같고 전략과 뭐 정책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항상 나와서 이상한 막말하고 이런 것들이 윤석열이 항상 저지르는 일인데 캠프의 조언 따위 듣지 않는데 이 캠프가 어떻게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있죠. 이게 모든 좋은 실력은 좋은 시스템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당장 뭐 반문 정서에 기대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컨텐츠와 그 무식함이 밖으로 보여졌지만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 스스로 자폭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자멸이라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메시지가 일관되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윤석열의 왕자에 대해서 캠프 내에서 메시지가 일관되지 않으니까 요거 손가락만 있어서 그렇다 같은 국민들이 막 조롱할 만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손가락 위주로 씻었습니다.
어. 여기까지.